악성 곱슬머리 매직만 하면 머리카락이 울어버리는 현상, 마치 탄머리처럼 쭈글쭈글거리고 울퉁불퉁거리는 일이 왜 생기는 걸까요? 오늘 악성 곱슬머리 매직 잘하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머리털도사 모토리입니다. 악성 곱슬머리이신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곱슬머리를 그대로 둘 수도 없고 매직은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데 머릿결이 항상 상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덜 상할까 싶어서 뿌리 매직만 하는데도 기존에 매직했던 부분과 새로 곱슬이 자라난 부위의 경계가 쭈글쭈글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경우를 보고 모발이 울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사실 저희 미용실은 종합병원과 같은 느낌이 아주 강한데요. 다른 곳에서 머리하다가 망쳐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체계적인 교육을 받으면서 미용 기술을 배웠다면 요즘은 빠르게 빠르게가 만들어낸 부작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머리를 정말 잘하시는 선생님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진짜 어설퍼도 너무 어설픈 미용사가 있는 거죠. 어쨌든 악성 곱슬머리 매직이 쉬운 것 같아도 굉장히 어려운 시술 중 하나입니다. 울퉁불퉁하게 되지 않기 위한 모토리만의 노하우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먼저 악성 곱슬머리 매직 주기는 보통 3개월입니다. 사실 이 정도만 되어도 머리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고 머리도 엄청 커 보이고 부시시함도 장난 아닙니다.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는 곱슬머리와 매직했던 부위가 명확히 구분되지만 샴푸를 하고 나면 사실 이 경계가 어느 정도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전문가라 할지라도 머리 부위마다 자라나는 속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부분까지 곱슬머리인지를 파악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뿌리 매직만 한다 하더라도 매직약을 바를 때 곱슬 부위보다 덜 바르는 경우도 생기고 혹은 기존 매직했던 부분까지 약이 닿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문제는 새로 자란 머리와 기존 매직했던 부위의 모발의 강도가 다르다는 점인데요. 이를 명확히 구분하기란 쉽지 않다 보니 경계선이 울어버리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중성 알칼리 펌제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약산성 펌제는 곱슬이 펴지지 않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알칼리성 펌제가 들어가야 하는데 이를 중성으로 꼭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기존에 매직했던 부분과 새로 자란 부위의 경계선을 기준으로 하여 플러스 마이너스 2cm 부분까지는 중성 펌제를 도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일종의 보호 효과인 것이죠. 앞서 말한 대로 산성 펌제는 오히려 경계 부분에 곱슬이 안 펴져서 울어버릴 수도 있으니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경계 부위에 중성펌제를 바르고 나서 5분 정도가 지나면 이제 뿌리 쪽 새로 자란 부위에 악성 곱슬 전용 강한 알칼리 펌제를 도포해주세요. 앞서 보호막을 경계선으로 만들어줬으니 이제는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이 과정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악성 곱슬 매직할 때 트리트먼트를 발라보기도 하고 단백질 PPT를 발라보기도 하고 순수한 산성펌제를 발라보기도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연화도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가 안 되고, 잘 되는 경우도 있다가 또 안 펴지는 경우도 있고 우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만들어졌죠. 연화가 덜 돼도 문제고 연화가 너무 많이 되어도 문제이다 보니 정확한 레시피를 만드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중성펌제를 만들어 사용하면서부터는 이제 악성 곱슬머리 뿌리 매직을 한다고 해도 경계선이 절대 절대 울지 않고 깨끗하게 펴지더라고요. 한두 번의 성공이 아니라 저는 이 방법으로 무려 7년 동안 단 한 번도 매직하다가 머리가 더 상하거나 매직이 잘 안 펴지거나 경계선이 울퉁불퉁해지거나 하는 현상은 전혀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특히 악성 곱슬 매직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한 이 경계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저희 라본헤어에서 머리 하신 분들은 다른 미용실에서 절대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이유는 대한민국 모든 악성 곱슬 분들이 거의 대부분 머릿결이 크게 상해 있기 때문입니다. 매직을 하는 것도 큰일인데 머릿결까지 상해서 마음 고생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나도 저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참, 몇 도의 온도로 매직을 해야 하는지 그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악성 곱슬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머리가 얇으면서 곱슬이 심하신 분들도 있고 반대로 머리카락이 두꺼운 분들도 있는 거죠. 조금씩 시술 레시피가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곱슬머리는 170도 정도에서 매직을 해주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건조한 드라이 상태에서는 매직을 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습도가 있어야지만 매직이 잘 됩니다. 제가 건식 매직, 습식 매직, 낮은 온도, 높은 온도 모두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음에 매직할 때 방해를 전혀 주지 않고 항상 건강하게 깨끗하게 매직이 되는 온도는 170도가 가장 좋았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악성 곱슬머리 매직을 한다면 실패 없이 고객 만족 그리고 시술자 스스로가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상으로 머리털도사 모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